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야기는요. 한 아들의 정말 간절한 청원으로 시작됩니다.
네.
팔십 대 아버지가 방광암 사 기 진단을 받으셨는데 재발 끝에 새로운 희망을 찾은 거죠.
아,
바로 키트루다 파드셉이라는 면역 항암제 병용요법이요.
네, 들어봤습니다. 아주 효과가 좋다고 알려져 있죠.
맞아요. 그런데 여기에 아주 현실적인 또 거대한 벽이 있었던 겁니다.
치료비 문제였군요.
네, 치료비가 일억 원이 넘게 드는데 이게 건강보험 적용이 안 되는 비급여 항목이었던 거예요.
일억 원이라, 어휴, 정말 감당하기 힘든 금액이죠.
그래서 아들이 국민청원을 올렸습니다. 이 치료법을 급여화해달라고요. 오늘이 바로 그 청원의 마지막 날입니다. 과연 이 청원은 우리에게 뭘 말하고 있을까요?
음, 이 청원에서 정말 주목해야 할 점은요. 이게 단순히 비싸다, 도와달라는 하소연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 어떤 근거를 제시했나요?
네, 이 치료법이 기존 항암 화학요법에 비해서 전체 생존 기간 오에스라고 하죠.
네.
이걸 거의 두 배 가까이 늘린다는 객관적인 데이터를 제시하고 있거든요.
와, 두 배요? 그건 정말 획기적인 거네요.
그렇죠. 그리고 미국, 영국, 일본 같은 주요 선진국에서는 이미 이게 표준 치료로 자리를 잡았다는 사실도 강조하고 있고요.
효과는 입증됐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건강보험의 문턱을 넘지 못해서 그야말로 그림의 떡인 상황이네요.
맞습니다. 환자 가족의 그 절박함이 그대로 느껴지는 대목이죠.
그런데 자료를 보니까 좀 이상한 점이 있어요. 예전 같으면 이런 청원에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하고 동의했을 텐데 청원 마지막 날인 오늘까지 동의 인원이 천삼백여 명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네네. 아,
자료에 따르면 최근 이런 비급여 항암제 급여화 청원에 삼천 명도 모이지 않는다고 해요. 한 이 년 전과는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유가 뭘까요?
바로 그 지점이 오늘 우리가 깊이 들여다봐야 할 시대적 변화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시대적 변화요?
네, 한마디로 건강보험 재정에 대한 국민적인 우려 때문일 겁니다. 계속되는 재정 적자, 또 매년 오르는 건강보험료를 피부로 느끼면서요.
아,
이젠 모든 고가의 신약을 다 급여화하는 게 과연 맞나 하는 그런 공감대가 약해지고 있는 거죠.
그렇군요. 모든 신약은 언젠가 보험이 될 거야 하는 그런 기대가 점점 힘을 잃고 있다는 신호로군요.
맞습니다. 이제 로봇 수술이라든지 이런 고가의 비급여 항암 치료는 개인이 스스로 준비해야 하는 시대로 넘어가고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이 청원을 올린 아들과 같은 상황에 처했을 때 정말 돈 때문에 치료를 포기해야만 하는 걸까요?
음, 오늘 살펴본 자료들이 바로 그 대안을 하나 제시하고 있더라고요.
어떤 거죠?
바로 비급여 통합치료비라는 개념입니다.
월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의 보험료로 키트루다 같은 비급여 표적 항암 치료를 받을 때 연간 수천만 원을 백 세까지 보장받을 수 있다는 내용이었어요.
아, 그러니까 암 진단비처럼 한 번에 목돈을 받는 게 아니라
네, 그게 아니라 실제 치료가 진행되는 내내 고액의 비급여 치료비를 감당할 수 있게 해주는 현실적인 방법인 거죠.
이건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네요.
그렇죠. 사랑하는 가족에게 혹은 나 자신에게 치료를 계속할 수 있다는 선택권을 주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한 달에 몇만 원으로 일억 원이 넘는 치료비의 벽 앞에서 좌절하지 않을 용기를 미리 준비하는 거고요.
네, 선택권을 지킨다. 정말 와닿는 표현입니다.
제가 만약에 고객의 재정적 미래를 책임지는 전문가 알알씨라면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질 것 같아요. 치료비가 없어서 생사의 기로에 선 가족을 내가 그냥 지켜만 봐야 하는가?
아,
이 청원의 아들처럼 그런 간절한 상황에서 우리가 고객을 위해 진정으로 지켜줘야 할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